유월 이십구일 목요일 출근길 주식 시황입니다. 간밤 뉴욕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다. 다우존스는 칠십사 점 영팔 포인트 하락한 삼만 삼천팔백오십이 점 육육 포인트로 마감했으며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일 점 오오 포인트 하락한 사천삼백칠십육 점 팔육, 나스닥은 삼십육 점 영팔 포인트 상승한 만 삼천오백구십일 점 칠오 포인트로 마감했다. 뉴욕 증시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기준금리를 추가적으로 인상할 수 있다는 매파적 발언과 대중국 에이아이 반도체 수출에 제한이 걸릴 수 있다는 보도에 반도체 업종이 크게 하락했지만 빅테크주들의 상승세로 나스닥은 홀로 상승 마감했다. 애플은 장중 백구십 달러에 근접하며 신고가 행진을 이어나갔는데 주당 일 점 오 달러만 더 상승하면 시가총액 삼조 달러를 돌파할 수 있고 테슬라도 이 퍼센트 넘게 상승하며 시가총액 팔천억 달러를 돌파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미국 상무부가 중국에 대한 에이아이 반도체 수출 제한을 할 수도 있다는 보도에 일제히 하락했는데 엔비디아, 인텔, 퀄컴 등이 큰 폭으로 하락한 반면 마이크론은 낙관적인 실적 발표로 단독 상승했다. 테슬라는 사상 최대 판매량과 함께 볼보도 테슬라 충전 방식을 공유한다는 소식에 이 퍼센트 이상 상승했고 루시드, 리비안, 니콜라 등도 오 퍼센트대로 상승했는데 니콜라는 십 일 연속 일 달러대를 유지해서 상장 폐지 위기는 모면했다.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삼 점 칠일사 퍼센트로 하락했고 이 년 만기 국채 수익률도 사 점 칠일 퍼센트로 마감했다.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십이 원으로 상승했으며 서부텍사스 중질유는 배럴당 육십구 점 오육 달러로 급등했다. 비트코인은 삼만 달러대 초반으로 하락했고 이더리움도 천팔백 달러 초반대로 하락했다. 전일 국내 증시는 소폭 하락세로 마감했다. 코스피는 전일 대비 십칠 점 이 포인트 하락한 이천오백육십사 점 일구 포인트로 마감했으며 코스닥도 칠 점 일칠 포인트 하락한 팔백육십육 점 구칠 포인트로 마감했다. 국내 증시는 유럽중앙은행 포럼에 참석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에 대한 경계심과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투자 심리가 위축되며 소폭 하락세로 마감했다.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종목은 등락이 엇갈렸는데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소폭 상승한 반면 이 차 전지 관련주는 큰 폭으로 하락해서 엘지화학은 오 퍼센트 이상 급락하고 포스코퓨처엠도 사 퍼센트 이상 하락했다. 코스닥도 이 차 전지주의 급락세가 두드러졌는데 에코프로와 엘엔에프가 오 퍼센트 이상 급락하고 에코프로비엠도 사 퍼센트 이상 하락세로 지수 하락에 일조하고 제이와이피, 에스엠 등 엔터주도 동반 하락한 가운데 전일 횡령 이슈로 급락했던 스튜디오드래곤은 사 퍼센트 넘게 반등했다.
Makes you wonder.